관리는 몇 20평을 지을 수가 있어요. 그렇게 해서 그렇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제 계획관리가 그건 법적인 용어고 더 중요한 것은 뭐냐면은 계획관리 지역에서 뭘 할 수 있느냐, 요게 중요한 거야. 요게. 응? 보존관리에서는 뭘 하고 생산관리에서는 뭘 하고. 자, 여러분들이 학술적인 용어로 안 들어가고요. 계획관리 지역에서는 뭘 할 수 있냐면은 식당을 할 수 있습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카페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소매점도 할 수 있습니다. 베이커리 하우스, 요즘 베이커리 하우스 아주 대형으로 많이 하는 게 있잖아요. 그런 것을 할 수 있는 게 계획관리야. 자, 그러면은 누구나 땅을 사가지고 거기다 건물 짓고 식당도 하고 빵집도 하고 뭐 커피숍도 하고, 특히 저수지가 막 내려다 보이는 저수지뿐만 아니라 경관이 아주 좋은 데는 건물 하나 크게 지어놓고 거기다 카페하고 주말이나 이런 사람들 놀러 올 수 있게끔 해서 거기다가 뭐 베이커리 하우스도 하고, 이게 뭐예요? 땅 가진 사람들의 로망이잖아. 그런데 보존관리, 생산관리에서는 그게 할 수 있다 없다? 못해요. 근데 어떤 분들은 뭐예요? 보존, 무조건 땅이면 아까 범위가 앞에 나왔던 관리지역에서 계획관리, 보존관리, 생산관리도 나눠야 되는데 계획관리 지역은 그거까지 다 할 수 있으니까 활용 용도가 높아. 그러니까 땅값이 비싸. 자, 그 다음에 이 관리지역에서 계획관리, 생산관리, 보존관리가 있는데 거기서 가장 또 알아둬야 할 것은 우리가 용도지역이 상향 조정이 될 수가 있어. 그래서 이 관리지역의 계획관리, 생산관리, 보존관리가 상향 조정이 되면은 어떤 용도지역으로 바뀌었어? 아니 우선 주거지역 말고 그 이외가, 아니 그 자연 금방 이 얘기 해놓고서는 도시지역으로 올라갈 수가 있어요. 도시지역으로 올라가서 방금 말씀하신 거기서 이제 또 세분이 돼야 돼. 주거지역이 될 것이냐, 상업지역이 될 것이냐, 그 다음에 그 자연녹지가 될 것이냐, 뭐 그런 여기가 있죠. 자연녹지도 생산녹지가 될 것이냐, 보존녹지가 될 것이냐, 여기가 있는데 거기까지는 안 가더라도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지금 우정읍 석천리 같은 경우 땅을 하다 보면 거기가 무슨 관리? 계획관리잖아요. 계획관리가 상향 조정이 되면은 이제 도시지역으로 바뀌어. 도시지역으로 바뀌면서 뭘로 바뀐다? 이건 답이 없습니다.
그건 이제 정하기 나름이야. 그것은 지자체에서 정부에서 정하기 나름이야. 거기서 주거지역이 될 것이냐, 상업지역이 될 것이냐, 아니면 자연녹지가 될 것이냐, 이렇게 바뀔 수가 있어. 근데 지금 그 사람에 있어서는 필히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지금 이하영 대표님한테 제가 소개를 받기로는 4주간에 걸쳐서 4번을 해줘야 돼. 그래서 여러분들 강의 자료 다 안 받으셨어? 그게 4회분이 다 나와 있어. 그래서 나중에 지금 말했던 내용을 필기하시는 분도 있는데 여러분들 필기를 도와드리기 위해서 그 안에 다 있어. 그러니까 오늘은 그냥 맛배기로 그런 것 같다. 필기하셔도 참 좋고, 그래서 나중에 그런 내용을 하나씩 하나씩 여러분들에게 이해시킬 수 있도록 최선을 다 해볼 거고요. 자, 보시면 지금 상당히 사람들이 위기는 바로 기회다. 자, 제가 대한민국 부동산이요, 40년간 해봤다고 그러는데 대한민국 부동산 한 번 제대로 잘 된 게 없었어. IMF도 있었고 70년대, 60년대. 그런데 지금 또 윤석열 대통령 들어와가지고 민생경제를 좀 살려야 되는데 아주 뭐 대출 금리서부터 다들 생활하시다 보니까 가스비, 응? 요즘 전기세 뭐 엄청나게 지금 내고 있잖아요. 좀 올라가지고. 자, 그래서 이제 그런 정치적인 얘기 뭐 그런 건 둘째 치고, 어찌든 간에 지금 위기가 그 위기라고 하는데 위기는 바로 기회입니다. 그래서 여기 앞에 보시면은 자, 이렇게 나와요. 어둠에 휩싸인 한국 경제와 부동산 경기. 그러나 여기 떠오르는 태양과 같이 반드시 희망은 있습니다. 그것을 찾아내는 게 누구야? 그게 선수지. 아, 남들 똑같이 뭐 계획관리 지역 돈 든다고 계획관리, 그게 아니라 그런 계획관리 지역 중에서도 돈이 될 수 있는 땅, 그게 어디냐? 그런 것을 여러분들이 잘 물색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제 강연 내용에 있어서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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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이 되는 토지 투자전략. 저는 40년간 땅을 연구를 하면서 우리 인간들은 속고 속이는 세상에 살고 있지만은 절대적으로 땅은 우리 인간을 배신하지 않고 우리 인간을 속이지 않는다는 게 저희 40년간 모토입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책 제목도 땅은 거짓말하지 않다. 이거 5세본이에요. 5번 지금 펴낸 거예요. 이번에 새로 신강으로 나온 거고, 제 이니셜도 땅은 거짓말하지 않는다고. 뭐 인터넷이나 다음이나 네이버에서 땅은 거짓말하지 않는다 처음 뭐 제 사진이나 뭐 책이라도 이런 게 많이 나와 있는데, 어쨌든 간에 여러분들도 땅을 이제 하시니까 땅은 거짓말하지 않는다는 것을 꼭 좀 알아두시면서, 자, 이제 한번 이제 넘어가 봅시다.